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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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입니다. 오늘 할 것 바로 라이벌 아주 재밌겠지. 키키키. 바로 라이벌. 오늘은 요거 있잖아요. 요거 3위 30레벨 갈 때까지 무한판. 자, 먼저 104렙 덤벼라. 하하, 이 몽키몽키 나라님 이겨주겠다. 하하. 몽키몽키 나라의 힘을 보여주마. 내가 그래도 라이벌 엄청 열심히 했다고. 아니 진짜 제가 라이벌 진짜 밥 먹고 라이벌 밥 먹고 브레인롯 훔치기 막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했어요. 근데 브레인롯 훔치기 좋은 게 아니다. 어, 왜 이러지? 왜 핑이 이상한데? 잠깐만. 핑이 681! 아니 봐봐. 아니 핑이 681이야. 왜 핑이 말이 안 되잖아. 첫 판은 봐준 것 같은데 상대가 칼찌를 쓰니까 저도 칼찌를 쓰겠습니다. 어떠냐 나의 칼찌건법. 하. 아, 활이야? 활이면은 칼찌 안 되는데? 땅으로 내려와야지. 그렇지. 이때. 아, 왜 안 죽어? 오케이, 이때 바로 칼찌 해주고요. 와. 아니 내가 진짜 실력을 많이 늘긴 했나 보다. 104렙 이길 정도면은 이제 아니 진짜 버그. 아니 이렇게 렉이 걸리는데도 내가 이기고 있다고? 와, 나 꽤 잘 버틴다 이 사람. 오, 이겼어. 나 꽤 진짜 잘 버티는데? 나이스. 이제 진짜 이 판 하고 근데 이거 핑이 너무 안 좋아서 딴 서버로 갈게요. 아 진짜 양심 양심. 난 바주카 없단 말이야 친구야. 응? 위에서 쓰는데. 아니 하나도 안 맞잖아. 안 되겠다. 이 판 제 판이다. 인생은 한 방! 아니 까비? 한 판 더. 인생은 한 방! 까비? 한 판 더. 인생은 한 방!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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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했다, 피했다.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아, 상대가 바주카 들었어? 어, teabagging? Teabagging! 넌 안 되겠다, 진짜.
아니, 진짜 안 맞아. 아니, 뭐야, 맞았어. 핑이 진짜 억까야. 애초에. 이겼다. 아, 저는 그래도 착하니까 teabagging 안 할게요. 여러분들은 teabagging과 인성질 하면 안 돼요. 저런 건 나쁜 놈이 하는 거야. 나쁜 놈. 이 고양이 녀석, 너는 벌 받아, 그러다 말이야. 내가 벌 받겠다. 내가 벌 받겠다. 내가 벌 받았네. 아, 지금 핑이, 와, 핑이 지금 일반 핑보다 지금 엄청 높거든요? 와. 어! 오토다! 아, 오토 아닌 것 같은데? 아, 티백, 아, 짜증나. 하지만 이쪽에서 나오면 어떨까? 아니야, 오케이. 50댐. 잘라줬어, 50댐. 안 돼? 다른 감각이 안 돼? 이렇게 피해줘? 아, 진짜, 버그. 아, 이거 맞냐, 버그? 아, 진짜 버그. 아, 짜증나. 아니, 진짜 버그 억까잖아. 아, 진짜 버그 내줘. 아, 버그. 아니, 진짜. 아니, 버그를, 아니, 진짜. 아, 딴 속 갈게요. 그냥 짜증나서 안 되겠다. 아, 짜증나서 안 되겠어. 그래도 난 착하니까, 나도 착하니까 봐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러시면 절대 안 돼요. 알겠죠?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 제접했고요. 나나나. 여기도 핑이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 핑이 심상치가 않아요. 핑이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난, 여기, 내가 캐리해주지. 하하하하. 뭐야. 이 사람 같이 하게? 한번 이겨볼게요.
해보자, 해보자. 할 수 있어 하고 말해주세요. 넌 할 수 있어. 그래, 난 할 수 있을 거야, 분명, 아마도. 아, 이거 제가 찾아보니까 wrapping이란 게 있던 거요. Wrapping이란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뭔가. 봐봐. 아니, 진짜 버그 레전드야. 아니, 핑이 74? 아니, 핑 좋은 건가? 아니, 근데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리지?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서럽냐? 서럽다, 그래, 서러워. 라이벌 못해서 너무 서러워요. 너무 서러워요, 서러워요. 아, 진짜 또 버그. 와, 또 버그, 또 버그, 또, 상대 나갔다. 상대팀 한 명 나갔다. 이건 가능성이 보일지도? 오, 우리 팀? 해주나? 우리 팀 해줘. 우리 팀 제발 해줘. 아, 제가 일단 이거 땅 계정에 제가 마테오 얻어놨어요. 어떤 구독자분이 줘가지고 마테오 하나 얻어놨습니다. 아, 마테오, 아니, 나이스. 저 마테오, 저 일단 부부개 옮겨놨어요. 지금 라스트랄도 있고요. 제 친구, 아, 구독자분이긴 한데 제 친구예요. 제 친구가 줬고요. 아, 친구야, 진짜 고맙다. 우리 팀 해줘! 할 수 있어 하고 말해주세요. 우리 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마도 할 수 있을 거야, 우리 팀. 화면 돌리기 권법. 오케이, 우리 팀. 오케이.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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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아, 안 돼. 아, 나 돌격 써야겠다, 이거. 한 판이라도 잘하면 잘한 거 인정? 잘한 거 인정, 인정, 인정해주라, 제발. 아, 한 판이라도 이기면 잘하는 거 인정해줘, 제발.
한 판이라도 이기면 잘한. 우리 팀! 우리 팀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착해요. 우리 팀 너무 잘해요. 우리 팀 역시 믿고 있었다고. 역시 우리 팀 믿고 있었다고. 우리 팀 해줘라. 할 수 있어요. 우리 팀 할 수 있음. 우리 팀 할 수 있어. 겁먹지 마. 이거 우리 팀 한 판 이겼다. 딜량 꼴등 몽키몽키 나라. 딜량 꼴등 몽키몽키 나라. 딜량 꼴등. 아, 내 실력에 맞는 사람이라면 해야겠다. 이 사람, 아, 내가 하려고 했는데. Nice. 43렙 나이스. 나나노나나 나나노나나 나나나나노나노 나나노나나노 나나노나노. 자, 할 수 있어요. 자, 몽키몽키 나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몽키몽키 나라 할 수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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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몽키 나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몽키몽키 나라 할 수 있어요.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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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자, 25댐 상대 25댐 따랐고요. 나는 50댐 따랐고요. 안 돼요. 아파요. 많이 아파요. 아니, 그냥 아픈 게 아니라 많이 아파요. 상대팀. 제발요. 잘못해서요. 아, 아파. 아! 안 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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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니게로나요. 오래와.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뛰어, 뛰어, 뛰어. 도망가. 아. 아니, 바주카 나도 쓰고 싶다. 내 활쓰기 활, 활, 활. 나는야 활잡이. 나는야 궁수. 나는야 궁수다. 어, 날라갔다. 너도 맞아라 이거. 먹어라 먹어라. 아이 까비. 이거나 먹어라. 아, 봐봐.
피하고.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까비, 까비. 와, 근데. 와, 진짜 빡세다. 이 사람이 무게 같은데? 아, 이 사람 진짜 무게 같아요. 안돼, 안돼! 하지마, 하지마! 안돼, 안돼, 하지마! 아니야, 하지마, 아니야, 그거 아니야. 친구야, 그거 아니야. 친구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이 판 이기면, 이 판 끝나면, 30렙 찍히려고 했는데, 너무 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오늘, 이거, 이 판 끝나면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아니, 진짜 왜 이게 터져? 아, 어이없네. 와, 할 수 있다라고 말해주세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아파요. 너무 빡세, 너무 빡세, 너무 빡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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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빡세, 너무나 빡세, 너무나 빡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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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테요, 빡세요, 마테요, 빡세요, 마테요, 아, 빡세요, 아, 마테요, 빡세요, 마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 재밌게 봐주신 바나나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